걸렸노.
어?
오, 왔다, 뭐야, 또 맞았다.
어!
끌렸다.
나 돈을 안
나 무빙으로 나 무빙으로 나 무빙으로 나 무빙으로 피해.
끌렸다.
야!
<laughs>
<laughs> 오씨.
정글 한 번 때문에.
나 가자 이거.
가자고?
껍질 있는 거 아니야?
나 mana가 없는데? 아니 나 mana가 없다니까?
뭔가?
<laughs>
mana가 없다고요.
평타라도 때리지 씨발.
아니 이상하다 저 사람. 그냥 지수는 끝났다 이건가?
아니 일부러 저러나 저 사람. 아니 왜 나 게임 찾는 중이 안 뜸?
뭐야 쟤 온라인이라 떠있는. 맨날 친삭하니까 그랬지.
아, 껐다 키지.
아 맨날 나만.
에이 또 장평이야 또.
또 주인 따라가는 거지, 아이디도.
걔 안 다님.
어 나도 너 바이게 먹지 마. 너 옵젝 싸움도 하지 마.
아, 나 선,
나 원래 바이게 안 먹어.
그래? 그렇게 나온다 이거지?
왜? <laughs>
나와 이 새끼야. 아니 씨.
하겠어. 나 멘트 맞았어.
<laughs>
<laughs>
선풀기 게임 맞죠?
걸렸노.
어?
오, 왔다, 뭐야, 또 맞았다.
어!
끌렸다.
나 돈을 안
나 무빙으로 나 무빙으로 나 무빙으로 나 무빙으로 피해.
오씨.
어?
혼자 죽을.
얘 플래시 있냐?
잡아줘.
얘 잠깐만요.
2초.
와, 나 목숨 걸었다 씨발.
응? 야미?
예? 그거 하자고?
할래?
나는 해. 자유렉이잖아.
오케이. 에라 모르겠다.
야미, 야미.
어!
<laughs>
야, 잡을 수 있지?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위아래 위아래. 아 정글 차이 또 정글 차이야?
핑이 왜 이렇게 많이 찍혀?
아니, 이거 나도, 나 이거 잘 안 찍던데.
아니 궁 있냐? 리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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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매시 스매시.
리신 리신. 야, 하나만 해.
와, 다 못 잡아?
씨발.
<laughs>
하나만 하나만 해. 근데 문비디아랑 나비디아 뜨면 누가 이김?
아니, 나비디아 있네.
이길 듯?
문비디아가 이길 것 같기도 하고. 나 색 쌓이면 내가 이길. 아 뭐야?
나비디아.
아 나 안 가. 나 색 쌓여야 돼.
어.
와 진짜
아니 큐강타를 어떻게 이겨 씨발.
니 이강타 있잖아.
대체 분노도 없는데.
어. 정글 한 번 때문에.
나 가자 이거.
가자고?
껍질 있는 거 아니야?
나 mana가 없는데? 아니 나 mana가 없다니까?
뭔가?
<laughs>
mana가 없다고요.
아니
맞아?
확실히 재밌긴 해.
평타라도 때리지 씨발.
아니 이상하다 저 사람. 그냥 지수는 끝났다 이건가? 막
아니 일부러 저러나 저 사람.
모르네.
갈 거야? 우리 질 것 같은데?
가자!
<laughs> 아, 질
<clears throat>
가자!
것
아!
어떻게 이기자고.
<laughs> 왜 이렇게 무능해?
아니 이 새끼 쏘나들고 왜 암페타처럼 하고 있냐?
아니 얘들아 게임 빡게임 하자며.
야 저거 무리한데?
너 혹시 오른쪽 아래를 봐주겠니?
조용히 올라오는 한복 두 표.
야, 나 can win?
오?
아,
Can win? Can win?
어?
이겼다 이겼다 이미 이겼다 이미
미안.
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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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an win, 진짜 can
이겼다 이미 이겼다.
미안.
win, 진짜 진짜 can win, 진짜 can win.
미안, 미안. 야, 잘.
난 반대시.
아 그러니!
<laughs>
<laughs> 야 가자 가자 가자.
야야야!
오야야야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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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여기 여기 있잖아, 여기 있잖아.
버려, 버려!
좆됐다, 좆됐다, 좆됐어.
야,
여기서 죽어 그냥.
뭐 하자고 이 새끼야.
나도.
뭐 하자고. 아니 니 존만한 총을 그거 못 참아.
<laughs>
아, 아.
와, 진짜.
야, 니 한번 싸워봐. 목이라도 하자.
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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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
점프가 없어, 점프가 없어.
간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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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주.
구경이라도 해보자.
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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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
어. 야, 도와줘.
구경이라도 해보자.
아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.
아니.
진영아,
따따따따따.
어?
진영아. 느껴지지, 느껴지지.
<laughs>
<clears throat>
와 복귀텔.
왜?
복귀.
아, 아.
야야 징크스 한 번만 잡으면 이김.
야, 진짜, 진짜, 진짜. 해보자, 해보자, 해보자.
아 이거 왔다 왔다.
아리, 아리.
야, 진짜.
어?
쇠야?
왜?
쇠야?
예?
잡아 잡아 잡아.
야, 이거부터, 이거부터, 이거부터.
우리 뭐.
우리 미포, 우리 미포, 우리 미포.
어? 이 게임?
어?
이 모른다?
야, 진짜 이 게임 모르.
아, 모른 직다?
야 미친 잡았다.
아,
<laughs>
야, 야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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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왜 안 죽어?
맞아줄게 맞아줄게.
아씨, 데미지 봐. 아, 나 하나씩 좀 해야겠다.
봤냐?
아니야? 아이 씨발 마스터라는 새끼가 저러고 있네. 죽이고 싶네 진짜.
야이씨 겁나 차가고 있네.
그니까 아니었어 이겼는데.
없는 짓 살림 다 팔아서 키워놨더만.
바텀 이겼는데.
저래갖고 그만 가겠나.
봤냐?
왔다, 이 새끼야.
야.
그래.
갖고 있는 것 봐.
일동 차렷!
와타시 노
일동 차렷!
이 새끼.
몰라.
<laughs> 이 새끼
아, 아무 말도 안 했어. 아무 말도 안
아니, 저 아무 말도 안 했어요.
씨발 일부러 듣고 있었네.
일동 차렷!
<laughs> 이 사람 약하네 진짜.
에이씨.
아색씨 다시 얘기해 보시죠.
개음침한 것 봐라 그냥.
그니까.
와, 나 멘트 못 바뀌었다, 니네들이랑.
그래 가지고.
어? <laughs> 나 일단, 어?
어?
야, 잠깐, <laughs> 예?
어? 어?
아 나 진짜.
<laughs>
<laughs>
야래? 은지씨, 은지씨, 은지씨. 은지씨 나 뺏길 거다, 뺏길 것 같아, 은지씨. <laughs>
아니, 이걸 바꿔주네.
아니 진짜예?
야, 믿을게, 믿을게, 믿을게. <laughs> 와, 개 빠른 것 봐.
아니, 안 눌렸어. 아니, 나 누르고 있었는데. 어, 아니, 잘못 눌렀어.
아니 씨발 뭐야?
<laughs>
막타 쳐먹어 씨발 안 해.
아니, 움직이다 잘못 눌렀어.
야, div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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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ive.
예? 예?
오면 킬, 오면 킬, 오면 킬.
뭐 왔다.
어?
와 뭐야?
그냥
이게 몇 초?
큐 돌아, 큐 돌아, 큐 돌아. 잡아, 잡아, 잡아.
어?
어, 니마,
와, 살았다.
<laughs>
니마, 어, 니마,
어.
니마,
뭔 일이 있었나요?
니마? 안 했지.
아니, 너무!
뭘 어떻게 도와줌.
어,
와, 나 진짜 들어간다. 나 그냥 들어간다, 이거.
아.
저진 규? 강타? 어? 뭘 주나요? 존나 아파.
그치, 이거야.
유, 야미.
오호.
이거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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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. 그냥 나만 믿어. 아, 명상. 네가 뭘 할 수 있는데. 어?
캐리.
어?
아파 보인다, 아파 보인다, 아파 보이는데.
어? 시켜, 이거 <laughs>
<laughs>
야.
왜 이렇게 아픈데, 저거.
할 것도 없어요. 그냥 죽었는데.
근데 궁수 나갈 것 같은데?
라이온 오긴 해요?
어, 뭐야?
갔다. 오호!
얘 주고.
좋은데요?
얘 노플.
와, W까지! 와!
가.
알 사람. 야, 우진아 와봐. 하자, 이거.
야, 나 텔. 나당당. 오, 들고.
오호. 오호.
아.
증명하잖아, 증명해.
오호.
형호.
캐레, 캐레, 캐레.
개맛있다, 버스. 와.
<laughs>
그렇지.
파업하겠습니다.
로직을 속이지 못했다.
아, <laughs> 진짜.
<laughs> 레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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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탑, 탑,
탑, 탑, 탑?
레전탑, 레전탑, 레전탑.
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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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탑,
아니 한 판 이겨도 어차피
아, top 차이.
아.
승급 못해.
아, top 차이.
누 누구 오더죠?
아, 와, 진짜
누구 오더죠?
야다.
얘요.
top 2지랄.
얘요, 얘요.
Top 2지랄.
이씨 먹었죠?
탑 이겼죠 할 거면 와드라도 박아주고 가지 그래. 탑에 강패가 있다.
아, 아닐 것 같은데.
아.
이
와, 진짜.
이거야 이거.
요거
이거 봐라.
아, 그냥 쓰레쉬 하지 말라 할걸. 어떻게 그래도 0번일 수가 있지?
너가 시켰어. 너가 시켰어.
아니 쟤들이 잘 거리를 잘 재네.
너 잘못이야.
예.
먹었다.
나 오늘 여신 터뜨릴 수 있는 거 볼 수 있는 거 맞지?
왜 이렇게 빨라?
노력했습니다.
<laughs> 이제 그만.
<laughs>
풀풀풀풀.
아니 근데 아니 플래시 있어도
아,
가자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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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고.
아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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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나한테 던지면 어떡해, 이걸.
어, 풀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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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배.
이제 그만해.
다 죽어.
되나 이거?
와.
근데 top 괜찮아요?
아, 씨, 포기해야겠는데.
들어가도 돼. 들어가.
불리해진다고.
야, 그, 쌈,
끌었어, 끌었어.
와. 유나가
중요할 때 한 번.
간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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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나. 죽은 것 같은데? 껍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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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벗겨줘. 이.
요.
이가 없었어.
중요할 때 한 번.
와, 드디어 한 건 해줬구나.
중요할 때 한 번.
나 8분 동안 기다렸어.
예.
잘 기다렸어. 이때를 노렸어.
탑 붐 노갱.
어.
<laughs> 또 왜 그러지? 아니
못 쳤다.
어. 잡은 잡은. 오케이.
오케이.
원설.
야, 야, bottom 온다, bottom 온다.
어어 잘 가.
어, 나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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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온다. 룰론자 룰론자 룰론자. 해봐라 해봐라.
나이스.
나이스. 중요할 때 한번.
중요할 때 한 번.
형.
어, 중요할 때 한번.
좋아요.
네.
어? 문도 왔나?
얘 텔 없지? 모데.
마나 없잖아.
먹어.
예?
어.
아니?
각은 잘 봤습니다 그래도.
그 짓을 한다고?
예.
노플이라.
어, 예. <laughs> 어, 예.
아 예.
어, 예. 예.
어 뒤에 문도.
안돼.
야 거기서 좀 버텨봐.
야, 야, 이거 야, 이거 앞으로 뚫어야지.
W.
어디가?
보내드렸습니다. 저런.
아니, 앞으로 뚫어야지.
저런.
bottom은 난 모르겠고.
저런.
어디가?
아이 저런.
와.
<laughs>
<laughs>
아.
재밌노.
어, 여기 있는데?
쟤드 그 친구 이 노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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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플.
어, Q 피해서 다행이다.
와, 큐 피하는 거. 오.
별이네.
<laughs> 미아핑도 찍는 것 봐.
그거.
<laughs> 그냥 선시비. <laughs> 그냥 확신에 질 거라는 판단으로.
나 이제 쟤 그래 못할 때마다 나 그 미아피 존나 찍어야겠다. 저 미친 새끼. 씨발 내가 8분 30초 기다렸는데 저.
그냥 카운팅.
유나라 노플.
안돼, 터치가 안돼.
너무 너무 두꺼워, 너무 두꺼워.
터치가 안돼. 터치가 안돼.
왜 터치가 안 돼? 아, 랜턴.
<laughs> 문도 너무 커서.
문도가 왜 이렇게 뚱뚱해? 줌해서 누를걸. 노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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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플.
왜
그냥 개탱탱한데? 뭐냐 이거?
왜 이렇게 텐데.
와, 뭐야?
와. 와.
저게 사기침이 아니라고? 나 진짜 모름.
여기서 쓰레쉬 그랩 횟수는?
<laughs> 두 번 끌었습니다.
<laughs>
<laughs>
진짜 모름.
나만 괴롭혀, 나만. 나만 괴롭혀.
그게 제일 잘 보여.
찌기네.
야, 벽불하는 거 보여줄게. 아니네? 까비.
그 정도 아닙니다.
<laughs> 어허. 고로시 그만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그러시구만.
오케이, 오케이. 아, 나 너무 당황한 게 많아가지고.
<laughs>
아니, 여진을 8분 30초를 처음 봤다니까.
<laughs> 아아아아아.
이 사람들아.
그런 사람이 어딨어. 아니 어비징도 그렇게 안 해.
내 말 좀 들어달라고요.
그만.
아이 거짓말 치지 마. <laughs>
내가 탁 갈게. 테니스.
네 붙었으면 그냥 서로 진짜 여기저기 넣었어 나 그냥.
이 소리 몇 개 넣었냐? 어 형은 원서 하나밖에 안 넣어버려.
아,
여기 떨어지면 군대 가야 돼.
어?
<laughs> 예.
니마.
농담 같지?
<laughs> 니마 그럼
<laughs>
<laughs>
하나만 왜 썼노 씨발? <laughs> 니마.
농담 같지? <laughs> 진짜임.
<laughs>
어씨, 뭐야.
저런.
오 와. 어 뭐임?
얘를 보게요.
아.
와 이러면 제 문도도 잡을 수 있겠다. 예? 피가 안 나는데요?
아아 니마 피나 펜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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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펜타?
어. 어 아.
아니 트리플이었잖아.
아니 씨발 탑정글 저렇게 하는데 씨발 이렇게 힘들게 이겨?
뽕이?
망가져가지고.
잠시만, 잠시만. 범인 한 명 알 것 같은데.
<laughs> 아니, 야소 잘하셨잖아.
네, 야수 잘하더라.
예?
너네 낚시감?
저도 저도 가겠습니다.
어, 이 판 끝나고.
이 판 하고 가자 했는데 왜 여기 런칭 바로?
이 판 야, 예? 아니, 한승씨.
고맙습니다.
어.
어, 그래, 그래.
저녁에 올게요.
어, 어.
저기가.
레전드.